여기만 이렇게?
정수리를 세워야 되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.
그러니까 기본 요걸 먼저 해놓고 하는 거예요?
예. 그죠, 그죠. 응.
뿌리 세워놓은.
응. 이게 이제 지금은 딱 요게 이 봉 길이만큼의 지름으로 볼륨이 딱 서 있지만 요렇게 놓으면 얘가 머리가 길러 나오죠. 점점 점점 살아요. 이게 이 볼륨감이 점점 점점 산다고. 그게 아이롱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옆으로 가겠습니다.
미용실이 없어요? 있잖아. 그거 써도 되지. 에센스?
응. 충모 같은 경우에는요, 곱슬기 자체가 눌려져서 이렇게 틀어진 곱슬이에요. 그런 곱슬은 약을 바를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르는 약처럼 바르시면 안 돼요. 무슨 말이냐 해야 돼요. 근데 조금이라도 틀어져서 120도라든지 뭐 100도라든지 가버리면 그거 100% 그렇게 꺾여요. 원장님 잘못 배운 거예요.
지금 좋은데 공부하시면.
지금 여기서는 여기가 꺾여 있어요. 그죠? 이게 처음에는 이게 이제,
예.
응.
그러면 풀리지 않나요?
응. 그래서 지금 이런 머리는 이제 열 전도율이 중요해요. 낮은 열로 쪄지는 느낌. 그리고 이 봉이 길어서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와인딩을 다 해놨는데 작은 봉 같은 건데 쫌쫌해가지고 이 수분이 날아갈 틈이 없어요. 이랬을 때 이제 요런 거는 이렇게 수분 날려주는 거.
아, 그게 파인 게요? 수분 날리는 거예요, 그게?
길어서 이거를 최대한 활용을 하면은 훨씬 좋다는 거예요.
아, 근데 싹싹 그냥 돌리면 돌아가요.
물어보세요.
뜨겁지는 않을 것 같은데? 뜨거워요.
지금 제가 와인딩 했는데 수분감이 어떤가요? 수분감 남아 있어야 돼요.
아, 남아 있어야 돼요?
네.
아, 남아 있어야 돼요?
만져보세요. 손 등으로. 조심하시고 아이롱은. 여기서 수분을 너무 날려버리면 안에 이제 모직 안에 있는 수분까지도 날려버리면 건조해져.
그냥 약간, 예, 약간, 그냥.
하고 나면 응.
부시시하지.
찬바람으로 다
그렇죠.
수분이 있는 게 맞는 거야.
날리는
수분을 남겨줘야 돼요.
그렇지 않으면 머리가 부시시하지.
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.
얘는 거의 뭐 30, 40% 있으면 얘는 5%.
이렇게. 자, 봉이 기니까 센터 쪽은 한 방이에요. nape도 한 방이야. 우리 보통 보면 여기만 몇 겹씩 다 해야 되잖아, 사실.
네이프가 근데 이걸로
nape는 미리 작은 걸로 하지. 아, 진짜. 자, 여기서 이렇게 모으지 말고 이 빗도 되게 길어요. 그죠? 요렇게. nape가 쭉 뻗어버리면 또 미워요. 이 커트 머리
탔어? 탔어?
건조만의 장점이라고 봐야죠. 그래서 빠른 거예요. 예전처럼 몇 시간씩 안 하셔도 돼요.
해야죠. 일 많이 안 해도 직원 없이 하는 게 더 나아.
하루아침에 다 잘라버렸어요.
쌤 얼마나 줄까요?
응? 아, 요거만, 어? 아, 네, 그냥 놔두세요. 그래서, 선생님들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,
맞아.
빨리빨리 하는.
지금 그러니까 그냥 200이고 뒷자리가 더 없어.
예.
그래서 저거
원장님, 아이롱 예약제로 받아가지고 이 하나만 해도 단가 다 올려요.
그 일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원장님 나는 한 몇십만 원
저는 이 커트머리 15만원.
그렇죠.
예. 남자 머리 12만원. 이제 뭐, 아니, 일반적으로도 들어.
복구로 말씀하시는 거죠?
저는 복구도요, 이렇게 오래 안 걸려요. 네, 저는.